개띠분들이야말로 진짜 운이 들어왔어요. 25년 운이 들어왔는데 여태까지 뛴 거에 보상 가치가 정말 최고 높은 분들이 개띠예요. 뛴다. 일단 첫 번째, 금전이 일단 맞박에서 튀죠? 금전이 맞박에서 튈 일이 있다. 내 이름을 알린다. 내 잡을 알린다. 내가 하는 일에서 인정을 받는다 라는 말이 나와요. 너무 좋아. 문서운이 들어오는데 이 문서를 안 놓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애동제자 일월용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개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을사년 개띠.
네, 맞습니다. 개띠분들 인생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텐데 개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감정이 느껴지고 어떤 생각들이 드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힘들죠. 왜냐면 힘들었지. 24년이 힘들고 23년이 힘들었다 소리가 나와요. 내가 깔아놨던 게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다운되고 침체되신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승승장구 하던 내가 한 풀은 꺾였을 거고, 이상하게 무시당할 게 아니었는데 무시당할 일들, 손가락질 받을 게 아니었는데 손가락질 당하고, 내가 여태까지 잘못 살았나라는 생각으로 조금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이런 상처가 회복되기란 정말 쉽지 않잖아요.
회복돼요, 을사년에.
아, 정말요?
을사년에 회복됩니다.
정말 이렇게 묵묵히 살아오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요.
제일 열심히 살지. 열심히 뛰잖아.
맞습니다.
진짜 얼마나 열심히 살았어.
그래서 2025년 을사년에 회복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운세, 운기의 흐름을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운기의 흐름이란, 운기의 흐름. 여태까지 좌절 많이 했죠. 실망 많이 했죠. 내가 여태까지 열심히 뛰기도 많이 뛰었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사람들이 왜 그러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힘들었다 소리가 나와요. 근데 여태까지 이 악 물고 살았잖아? 이 악 물고 산 게 25년부터는 희한하게 내가 뛴다.
뛴다.
뛴다. 진짜로 빛을 발한다. 개띠분들이야말로 진짜 운이 들어왔어요.
오.
25년 운이 들어왔는데 여태까지 뛴 거에 보상 가치가 정말 최고 높은 분들이 개띠예요. 여태까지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많이도 깔아앉았었거든요. 여태까지 준비 단계, 시작 단계를 다 거쳐오면서 이렇게 깔고 오셨던 분들이 그 베이스가 이제는 25년에는 정말로 비춰질 때가 됐고, 일어날 때가 됐고, 내가 다시 유명세를 탈 때가 됐고, 내 이름을 날릴 때가 됐습니다. 그렇게 됐다고 이제 나와요. 첫 번째. 그리고 금전 일단 좀 많이 썼죠. 쓴 금전은 다시 돌아온다. 쓴 금전은 금방 다시 채워지고요. 여태까지 내 사업을 한다든지 내가 직장을 다닌다든지 이상하게 무시 아닌 무시를 좀 많이 당했거든. 근데 이제 무시했던 인간들은 다 쳐내어 간다. 다 끝났어 이제. 여태까지 오르지 않을 구설에 많이도 올랐잖아요. 다 끝났어. 법적인 걸로도 많이 이상하게 걸린 분들이 많아. 개띠가. 희한하게 충이 났던 분들이 많은데 25년대는 그게 다 해결된다라는 말이 맞네요. 특히 관재나 구설에 올랐던 게 아주 지긋지긋했던 게 풀릴 일이 좀 많대.
그럼 우리 개띠분들 진짜 운으로 바라봤을 때는 어떤 운들이 가장 좋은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금전이 일단 맞박에서 튀죠?
오.
금전이 맞박에서 튈 일이 있다. 내 이름을 알린다. 내 잡을 알린다. 내가 하는 일에서 인정을 받는다 라는 말이 나와요. 너무 좋아. 개띠분들이야말로 운 들어왔어.
그럼 본인이 하고 있는 일들로 인해서 금전이 쌓인다라는 건가요?
그쵸. 그리고 또다시 새로운 거를 문서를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사업을 해볼까? 뭔가 시작을 해? 다시 한번 해? 문서를 원래 가지고 있었던 문서를 한번 또 대바꿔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기운이 다시 들어왔어요. 만약에 내가 사업자를 가지고 있다 하면 이 사업자를 한 번쯤은 다시 바꿔주시든가 아니면 뭐 꼭 폐지해서 바꾼다가 아니고 잊어버렸어요. 사업자 등록증 다시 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재발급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새 기운으로 다시 올라칠 수 있는 게 또 들어온다는 거죠.
네네네. 아, 그래요?
그러게? 이 말이 나오네? 그러게요.
오, 신기하다. 그럼 우리 개띠분들은 진짜 본인의 이름들을 알리게 되고 하고 있는 일들로 인해서 금전이 쌓이게 된다.
맞아요.
정말
왜냐면 여태까지 사람들한테 무시당하면서 묵묵히, 무시도 무시지만 묵묵히 여태까지 이렇게 이를 움켜물었잖아요. 그 움켜문 이가 이제 풀리면서 내가 이제 사바사바 삭삭삭삭삭 올라갈 일이 있다. 개띠분들 날뛰자.
날뛰자.
날뛰자. 뛸 때 됐다.
진짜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를 보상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짜 왜냐면 희한하게 하는 일도 안 됐고 이상하게 내가 관재나 구설에 올릴 일이 좀 있었다 그러세요. 근데 이 관재 구설이 벗겨지면서 내가 다시 내 거를 회복을 하면서 내 자리에서 일어난다. 내 걸로 일어날 일이 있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내 걸로 명성을 띄우자. 내 이름을 날리자. 그리고 금전 쌓아가자.
너무 좋습니다.
금전 쌓아가자. 그리고 문서는 정확히 들어오세요. 문서가 정확히 들어오는데, 문서운이 들어오는데, 이 문서를 안 놓쳤으면 좋겠습니다. 문서운이 들어오는데, 무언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사업자를 다시 재발급을 받든지 해서 새 기운으로 일어서셨으면 좋겠어요. 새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 기운이 무척 좋아. 개들은 뱀에 물려도 절대 죽지 않아요.
오,
개들은 희한하게 뱀에 물려도 죽지 않는다는 말이 있는데, 무언가를 하시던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나아가시고 원상복귀 회복할 일이 들어와 있으니 다시 나를 알릴 때가 됐다. 내가 일어설 때가 됐다. 그러니까 얼른 얼른 제자리로 빨리 돌아오셔서 멘탈 잡고 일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2025년 을사년에 개띠분들의 운세와 흐름을 알아봤고요. 선생님 통해서 또 운 잘 잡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